반드시 나눠줘야 돼요.
음.
서로 막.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할까? 너, 너 뭐 살 거야? 너 노란 거 살 거야?
얘는 그 방패라는 거를 사, 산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이번 시즌.
그러면 나, 나는 방패를 살게.
이건 무조건 수비적으로 해야 돼.
그치? 이게 나미가 조금,
얘 미친, 미친 룬 들고 와서 쇼부가 안 돼요, 이거.
와, 미친 사람이다, 이거. 와, 씨발, 결의도 없어. 이 새끼 미쳤나봐.
쇼부가 안 돼.
근데 걸리면 진짜 죽여버릴 수도 있긴 한데, 그치?
아, 삼 렙 때 원콤 가능.
여러분, 이즈리얼 이거 딱 리메이크 됐거, 아니, 리메이크?
삽가능.
리메이크라 해야 되나? 하여튼 이게 이번에 바뀌었거든요? 패치돼가지고 이제 걸어다닐 때 바위 같아요. 일단 한 대 맞아. 질문은 나중에 하고. 근육질 보소. 와, 원래 이즈리얼 이렇게 몸이 좋았나? 약간 소년 같은 느낌 아니었나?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세 보여, 이거? 아니, 그냥 뭐 맞다이 뜨면 이기겠어, 그냥. 아니, 이거 뒤에 있는 걸 쏘지 않아도 다, 다 두드려 팰 것 같은데?
약간 소, 소녀 감성에서 상남자가 됐어.
와, 근육질 보소. 와, 근육질 걸어다니는 거 보세요, 이거. 와, 엄마. 이게 모션이랑, 이게 더블유 스킬도 바뀌었는데, 모션도 바뀌어가지고 아주 기모띠합니다.
오천만 사다리요? 사다리는 좀 별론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아, 근데 그라가스가 서포, 잠깐만, 저거, 정글, 정글 그거 뭐지?
와드였나?
클럽이 트루맨님 거네?
나이스! 야, 돈 나왔다! 구십 원이야! 이겼어, 야. 됐어.
와, 미쳤다.
됐어! 아, 천만 패시브 특. 도벽 전문.
와, 진짜 스킬바급인데?
<laughs> 아, 돈 제대로 잘 뜯잖아. 전문이잖아, 돈 뜯기. 바로 구십 원 가지고 시작해?
스킬바급인데, 이거. 와.
구십 원 가지고 시작하잖아.
이거 연운 빨리 나오겠다. 너무 좋은데?
이거는 뭐 여기 있나? 까비. 근데 만화가 왜 이렇게 많, 잠깐만, 만화 왜 이렇게 많이 들었지? 만화 많이 없어진 것 같은데, 뭐지?
큐 세 번? 네 번? 뭐지?
여기.
많이 안 썼는데?
어, 뭐야. 어, 요즘엔 좀 정직하게 피하는 스타일이던데 요즘 아니네, 이 사람은 또. 원래 좀 정직하게 피하는 스타일 많거든요, 요즘엔.
어, 힐을 썼네, 그냥. 저, 으아, 죽네, 이거 한 틱으로.
아깝다.
아. 세펠 다 빠졌네. 아, 이거 한 틱으로 죽었네.
가버렸구나.
아, 이거 포션 눌렀는데, 아깝다.
진짜 아깝다.
한 틱으로 죽었네. 제일 억울한 상황이다, 진짜. 이거 분명히 피 한 삼, 사 남아서 그건데.
으, 피해주고. 오케이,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할만하고요?
음, 아, 더블유 스킬만 배우면 진짜 폭딜 가능이야.
밸런스 패치 해줬고요.
아, 더블유 배울 거야, 이 레벨에?
아, 슈바, 이거 집에, 집에였어서 세긴 더럽게 세네.
더블유 배울 테니까 한번 쇼부 한번 볼래?
좀 애매하지 않나? 아, 풀이 있긴 하니까.
어, 오케이.
그렇다.
걔까지는, 어, 되나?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역시 W. 여러분, W 패치됐거든요?
아, 역시.
이제 진짜 딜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쇼부, 쇼부, 쇼부의 달인들.
역시, 쇼부는, 쇼부는 bottom에서 그냥 삶이었어, 삶. 그냥. 칠 년 동안에 그냥 내공이 담겨있단 말이야, 우리의 쇼부에는, 그치?
여기, 씨에스 개잘 먹는데? 씨에스 개잘 먹는데?
우리의, 우리의 쇼부에는 칠 년간의 내공이 담겨있단 말이지. 각을 봐야 돼, 각을. 저걸 홀딩해준다고?
니콜 안 먹네.
야, 잠깐만. 아, 나 이거 빅쇼브맨 한번 가자. 이거 안 되겠다. 광해검으로 간다. 아, 이거 안 돼, 이거. 용서 안 돼, 이거.
그러면은, 저도 신발에 포션 살게요.
야, 뺨!
쇼부.
하자고. 야, 이번에 bottom 진짜 부셔버리겠어.
얼음 송곳니에 체력템 없으면은,
연운같이 나약한 캐릭터 하지 않는다.
아, 인장 사왔다. 이거는 무조건 쇼부 쳐야 된다.
인장을 사와? 와, 죽여버리겠어.
와, 인장 쇼부 칠게요, 이건.
너무 신날 것 같아. 아, 때릴 때마다 너무 찰지겠다.
저는 행복하기 때문에.
가서 때려야지.
변태였나?
어?
<laughs>
아, 요즘 나한테 변태라고 하는 사람이 조금 점점 많아지네?
때리는 걸 좋아하시네.
아이, 그래, 그런 사람 아니다. 아베! 맞았으면 진짜 반피 날라갔는데, 방금.
진짜 반피 확, 확인데.
진짜 반피 날라갔을 텐데, 이거 맞았으면.
진짜 레알. 리얼 팩트고요.
이제 슬슬 아마 광휘의 검을, 광휘의 검을 보고 진짜 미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한번 드-, 하긴 했겠지?
끌었다. 아, 평타 놓쳤다.
아, 집중 못하나? 아이고, 한 대.
아깝다. 아, 패시브 개아빠 가이다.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어,
야비.
근데 mana가 되게, 역시 W 스킬이 그건가?
아, 이경 끌려? 똥챔이고요.
W 비전 평타 한번 잡을까?
그라가스 저쪽에 있는데? 어, 협박해, 협박해야겠다, 이거.
<laughs> 협박, 패시브.
강제 협박해야겠다, 이거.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와드가 없나 본데?
맞춰주고!
그라가스가 저기 있네.
어딜 그런 W 갖다 딜교를 하려 하는 거야, 형. 여기? 안 끊네? 이 형은 좀 약간 무빙. 와, 근데 진짜 세긴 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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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세, 미친!
근데 쟤네도 존나 세다. 근데 왜 이렇게 센 거야?
아니, 나미가 집에 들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어, 진짜 왜 이렇게 세?
아, 여기 그라가스?
딜이? 어, 알고 있어, 알고, 알고 있긴 해.
와, 나.
뿜이네, 뿜. 뭐 나미가 더 세, 이거는.
어, 더블유만 맞추면 이즈도 진짜 쇼부각 이제 진짜 제대로 나온다.
아, 이거, 여러분들, 이지 혐오를, 됐어.
<laughs> 멈춰주세요.
이거는, 세다니까.
<laughs>
아, 예, 진짜 이거 리메이크 된 순간부터,
아니 근데 진짜 존나 세. 근데 진짜 너무 센 것 같아.
빅쇼브맨이 돼요, 이게.
어, 진짜 진짜 센데?
수연운 메타도 가면은, 후반 가면 또 후반 가면, 후반 간 대로 센단 말이야.
이게 진짜 옛날같이 여러분 이즈리얼이 막 뭐 미니언 사이에 있으면 약하다 이것도 아닌 게 이게 더블유 스킬 맞추고 여러분 비전 타잖아요? 그럼 미니언 무시하고 들어간대요 그게.
개사기.
아, 친추는 자리가 없어서 미안합니다. 이즈를 하는 이유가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고요?
까비.
이즈리얼은 일단 생존기가 진짜 너무 우수하고, 그리고 라인전도 사실 그렇게 밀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게 물론 일 대일이 그렇게 강한 챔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사실 일 대일을 그러니까 좀 약간 kiting하면서 빼기만 하면 지는 챔프는 딱히 없어요.
나미 집에 아마 비열한 한방이랑 그 궁극의 사냥꾼? 그걸 것 같아요. 제가 거기까지는 파악할 수가 없었어요.
그거까지 파악하면은 프로 코치인데?
왜냐면은 그, 그 정보 검색 가가지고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아, 괜히 때렸다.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개꿀. 미드 같네.
선픽하기 좋은 원딜. 근데 이제는 그럴 수도 있는데 얼마 전까지는 사실 그건 아니었어. 왜냐면은 라인전이 너무 좀, 내가 말했잖아. 일 대일은 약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원딜 대 원딜 싸움에서 서포터 끼고 싸우면은 막 약간 poking하는 그런 느낌으로 아예 오는 게 아니면 되게 좀 애매하다 그래야 되나? 일 대일이 강하지가 않으니까
나미 미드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얘가 leveling이 조금 더 좋네.
일단 좀 갈궈놓긴 했거든?
아, 비전 저거 판조 개사기.
아, 그러네. 이게 비전이 들어가네 진짜. 그러니까 살짝 실험용으로 한번 때려본 건데 들어가는구나 이제. 근데 쟤도 약간 당황한 것 같다. 이즈리얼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이즈리얼을 처음 보나 보군.
콩콩이의 집이에요, 콩콩이의 집.
여기. 그렇지. 다음은 여기. 그렇지.
아, 적중률 날카로워. 나야? 피해주고.
빨간 약 살짝 빨아놨다?
짧고. 아, 육이면은 그냥 들어가면 이기는.
아, 일단 다 맞추고 있긴 한데 저 힐량이 조금 빡세네.
너프 먹은 겁니다. 음. <laughs> 너프 먹었고요.
아, 그러네. 저게 오늘 너프가 된 거네, 생각해보니까.
음. 뭐야.
정수약탈자 괜찮을 것 같다고? 그래도 연우는 저 뭐야? 아, 우리 조이구나. 아, 나 저거 볼 때마다 좀 신기해. 저 스킨, 조이 저거 볼 때마다.
아, 아깝다.
깝이다.
그랩각은 날카롭게.
어, 근데 씨에스 카이사 왜 이렇게 잘 먹었어? 근데 이거 음성 바뀐 거 되게 어색하다. 근데 이즈리얼이 하던 그 대사가 아니니까 칠 년을 그 음성을 듣다가,
적응해야 됩니다. 아, 적응해야 돼요.
그러니까 칠 년을 듣다가 갑자기 이게 대사가 바뀌니까 좀 아직 그거야.
반대로 피해.
아, 아파.
이걸 피했다. 어, 나미가 이걸 피했다고?
어, 남 더블유 맞았었네.
어, 그러니까 나미 더블 맞았었는데 Q를 피했어. 족구수인가?
바꿔주고.
아, 근데 우리 이러다가 쇼부 당하면은 이제는 슬슬 아픈 시점이 왔는데, 그치?
살짝?
아유, 못 맞췄네.
아, 서로 눈치 싸움 빡세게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얘네도 질 마음이 없네.
아, 아깝다.
까비. 참, 음성 이것도 바뀌었구나! <laughs> 아, 이즈리얼 음성 이것도 바뀌었네. 와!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와!
어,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신기해. 음성 바뀐 거.
아, 이거 들어오려고 간보네, 자꾸.
어, 잘, 잘 피하는데? 무빙이 좋아? 무빙이 좋아졌구만, 친구. 아, 근데 이 판 얼건 절대 가기 싫은데?
두 개를 뺐기 때문에.
특포 가고 싶은데? 아, 근데 이거 무라마나 가면은, 아, 마나문에 먼저 가면은 우리 라인전 개빡세지긴 해.
그거는 확실합니다.
그치?
들어올 생각으로 하네.
어, 일단 피했거든? <laughs> 아니, 친구들, 건방지구만.
어우, 살짝 안 틀었네.
이게 여러분, 에어건이 하나 긁히는 순간 바로 그냥 짜이찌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이사 넘어가고. 어우, 대처는 좋았는데, 이거 봐야 될 텐데. 오, 잘 피했다.
잡았고. 나이스.
오, 조이가 역시 사기챔.
오, 조이. 킹 갓 조이. <laughs> 딸기챔 아직도 딸기챔이었나, 그거?
아, 혐오챔으로 바꾸죠?
아, 이, 아, 혐, 혐이?
아, 이 뭐야, 이거 인장조개네?
어, 아, 잠깐만, 이거 도와줘야겠네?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버벅거리는 거 아마 지금 유튜브 문제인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저께 방송부터 자꾸 그러네.
아, 잠깐만, 너, 너 걸로 날아가면? 나이스. 아, 이거 완전히 풀 콤보 넣으려면 약간 큐더블유 평 날리면은 완전 풀 콤보인데? 빠바박! 이렇게 딱 따다닥 하고 삼 타로
더블유평. 오.
빠바박 들어갈 것 같은데? 드르륵! 드르륵 하고 넣을 수 있을 듯? 아, 근데 이거는 갈 게 돈이 너무 애매하네? 아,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뭐, 대사가 바뀌었어요, 일단.
아, 아, 수면 맞췄으면 킬인데.
돈이, 돈이, 아, 돈이 너무 애매했다. 음.
어, 나이스. 땡겼네? 와우. 간래쉬. 평타. 평타.
야, 야,
야, 죽이 뭐, 어, 어 잠깐만. 어, 이거 조이 형이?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잡아주는 거야, 형? 잠깐만, 근데 이거 나 bottom 어떻게? 어, 그가, 글가가 어디 있을까?
Bottom
그치?
백 퍼센트
그치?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지? 그래서 제가 몸값이 지금 좀 비싸거든요, 여러분?
무조건 죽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bottom을 주는 게 나아요, 차라리. 어, 이거 제가 몸값이 존나 비싸기 때문에 조이랑 저는 몸을 사려야 됩니다. 근데 그가가 없긴 했네요.
아, 이게 요즘 유튜브가 왜 버벅거리지?
기분이 좀 나, 기분이 조금 나쁜데, 이러면?
음, 나중에 방송 켤 때 사양을 한번 낮춰볼게요.
난 지키긴 했거든? <laughs> 어떻게 지키긴 했어.
강한 남자가 되었군. 옛날에 그 약한 이지가 아니네.
어, 근데 제 이즈리얼이 약간 소년에서 청년으로 돌아왔어요. 약간 폭풍 성장.
예, 칠 년이라는 그 롤판의 시기에 맞춰서 이-
어, 그러네. 이제 진짜로 청년이 되어버렸네. 진짜 존나 세 보여, 진짜. 잠깐만. 이거는 어떻게 안 되는데.
죽을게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포식자 키고 미드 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꺾었네. 이건 내 실수다.
<clears throat> 태균이 어서 와라. 그라가스가 어디 있을까? 그거 주는 거야, 형?
손이 안 맞은 거 좀 큰데?
어, 잠깐만. 쟤 포식자 들고 있는 건 뭐야?
그거 주워서 그라가스 거.
아, 포식자도 주울 수 있어?
개사기 그.
어, 뭐야. 어, 나 저거 처음 봤어. 포식자 주운 거.
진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내가 롤을 좀 오래 쉬긴 했나? 메이플 하면서? 아, 난 이렇게 처음 보는 게 많지. 나 저번에 그, 우르고 궁 푼 거, 나, 나 그 우연히 한 건데, 나 그것도 처음 봤거든, 내가 하면서.
음,
하면서 알아버렸지. 아베! Q 맞았으면 아주 그냥 죽탱이가 날아갔는데, 그냥, 어.
작살났.
턱, 턱 돌아갔는데, 방금. 더블 맞았으면. 아, 잠깐만, 내가 맞았네? 그 방금 맞았으면 진짜 턱 돌아갔거든요? 남이 그냥 턱 바로 돌아갔어요. 저 맞았으면.
어, 요즘 윈라인이 너무 재밌는데? 윈라인 보고 싶은데. <laughs>
<laughs> 아니야. 아, 여기, 아, 이거 W, 여러분, 이제 W가 타워에도 들어간다는 사실. 와.
마나도 찬다는 사실.
개꿀띠. 이즈리얼 너무 좋다. 그럼 이제 베인은? 얘한테 지나? <laughs> 다시 암흑기가 온 건가?
오는 건가? <laughs> 맞나?
그동안, 그동안 편했는데, 이즈리얼?
아, 근데 이즈리얼 자체는 진짜 패치되고 되게 좋아진 것 같긴 해요.
어, 진짜 많이 좋아졌지, 이건. 원래 없던, 원래 없던 딜을 만들 수 있으니까, 지금. 특포 나오나? 아, 특포 너무 비싸.
무조건 W를 맞춰서 해야 된다라는 답이 있긴 하지만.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응? 음. 나 궁은 쏴놨거든? 못 맞췄네? 아, 어시가 없구나!
까비!
아, 막타를 살짝 노렸는데 어시가 없었네. 이거 플래시로 먹었으면 진짜 인정이었네, 그치?
예배.
장전 완료! 발사만 하면 돼!
이거 W로 집 끊기나?
안 끊깁니다. 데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아, 데미지가 없으니까 안 끊기나?
그 친구 많이 쫄았네.
이거 조금 이제 슬슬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뭐 긁어가 bottom을 먹는데? 뭐야, 개멋있다. 요즘 정글은 저런 느낌인가?
상남자 스타일.
야! 두 개 먹었어. 어? 쟤한텐 들어가겠다. 퓨퓨
데미지 좋네. 먹어달라는 건가?
top 합류를 해야 되나? 미드를 먹고 싶긴 한데.
<laughs> 리신 먹어달라고 애원하고 있어.
뭐? 저거? 전령? 전령 줄려 했어?
아, 못 먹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개센데? 와, 이거를 씨발 라이즈가 풀 쓰고 들어와.
무슨, 무슨 소리 들리더니 갔어.
아니, 라이즈가 이걸 풀 쓰고 들어와. 무슨.
변태들이다. 와우! 뺨! 뺨 당했는데 지금? 카이사? 와, 그 전두엽이 짜릿해지는 데미지를 봐버렸다.
아무리 봐도 저건 여전히 사기챔이야.
그냥 짜릿한 데미지를 보여줘버렸네?
조이는 전 진짜 아직도 너무 사기챔이다.
오야, 야, 잠깐만, 야, 형 그렇게 들어간 게 맞아? 어.
이게 주운 플래시라 저게 또.
어, <laughs> 진짜. 어, 진짜 형 무섭게 한다, 게임을, 이 형. 이 형 아까 그거 아니야? 그 말자 아니야?
아, 그래요?
저 형 아까 그 말자인데 왜 이렇게 플레이 스타일 원래 저런 캐릭터 했으면, 아, 뭐야, 말자 같은 거 했으면 안 되는 분이었네.
빙결 강화가 재밌어 보였나 보다.
그 넘치는 끼를, 어, 발산을 못했네, 아, 전판에.
어우, 무빙은 좋았지만 살 수가 없었고. 못 띄우고.
보여주나? 와우. 어, 근데 저게 맞으면 여기 핵이에요, 지금. 저게. 지금 이거 이제 비핵화되고 있는데 여기는 아직도 핵이 있네? 소환사 협곡엔 아직 핵이 남아있다.
어, 역시 협곡 파워.
역시, 여기, 역시 이곳은 아직 남아있다는 점.
대포라 먹고 싶지만
진짜 저거라서 못 먹는다, 진짜.
저 코인이라서 못 먹고요.
어, 저 코인, 코인이라 먹을 수가 없어.
근데 파란 강타네. 조이 코인. 아, 근데 이거 타워 옆에 있으면 W를 안 맞는 게 좀, 좀 그렇다. 포식자를 사이드에서 거하게 켰는데? 뭐야 이거.
이러지 말자, 우리. 돼지야, 그거 아닌 것 같다.
어, 얘는 궁 왜 이렇게 잘 피해?
와, 마, 아, 근데 미카엘의 도가니.
미도를 샀어? 와우, 딜!
어, 자르고,
딜 봤지? 와우.
아주 좋고요, 스무스하고요.
정말 최고다. 잠시만.
어, 야, 쟤는 왜 끝까지 나만 보냐, 그라가스는. 아니, 씨, 게임하
어, 나, 나, 잠깐만, 순간, 나 조이, 조이 우리 팀 아닌 줄 알았어. 아, 너무 무서웠어. 어, 너무 무서웠어, 저거. 방금 날라온 거. 저기 우리 팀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 너 너무, 너무 끔찍했다, 방금.
아, 너무 세. 근데 여러분들 지금은 이즈 좋은데, 이거.
와우! 아직 이곳엔 핵이 남아있다.
어, 근데 이즈 평가해도 될 것 같아요.
와, 자, 딜, 여러분 보셨죠, 방금? 이게 Q 못 맞춘 거예요. 보셨죠?
그 이상한 돼지랑 같이 오는 것 같은데?
으!
잘 가요?
아! 찍. 아, 근데 라이즈, 진짜 라이즈는 피할 수가 없다. 아, 근데 제가 돈 너무 많이 들-, 어? 나미가 먹었네? 개꿀. 박수.
리
이 게임은 나미가 이기게 해줬다. 고맙다, 나미야. 너가 먹어서 너무 행복해. 너무 짜릿하잖아. 꼭 그렇게, 어, 너무 짜릿했어. 좋아요.
미카엘의 도가니 선택 진짜 잘했다, 근데.
아, 근데 이걸 퀵실을 가야 되나, 딜을 가야 되나, 이거.
안전빵은 퀵실이긴 하죠? 음, 음.
아, 근데 우리 팀이 다 세서 나도 세지고 싶네? 아, 근데 이거 투연운 갈 거라 신발 저거 가면 안 되는데.
역시 쓸데없는 무기를 뽑으면
그러면은 이거를 살짝 사자. 이쪽이야!
많이 늙었네, 이즈가.
형한테 한 말이냐?
아니, 아, 리메이크 하면서 캐릭터가 좀 많이 늙어졌어.
<laughs> 어, 살짝 저격당한 것 같은데. 어, 아,
아, 아직, 아직 팔팔하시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즈리얼 좀 개사기인 것 같, 아니, 그니까, 뭐였지?
이 정도면 뭐.
일단, 뭐, 막 엄청 사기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내가 상대를 안 해봐가지고 아직, 그니까 나만 해보기만 해가지고, 끝까지 내가 뭐라 이렇게 언급을 해주기가 좀 그런데, 확실한 건 옛날보단 좋아요.
위에, 뭐야, 이즈 또 있네?
안 와우, 데미지.
궁도 없고요.
약간 그 원딜이 낼 수 없는 그 한방딜의 영역에 원딜 캐릭이 들어갔어.
침범한 느낌.
어, 진짜 맞추기만 하면 그냥 데미지가 궁을 쏴놓으면은 내 건가?
살발.
아, 그렇지! 아, 짜릿해. 아, 너무 좋아.
아, 이각이야.
아, 정말 다른 원딜 어떤 거였어도 먹을 수가 있구나. 드레이븐이 있네? 까비.
케이틀린도 있네?
아, 케이틀린이면 늦었지. 조준하, 조준? 딱 먹혔다고.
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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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혔다리.
<laughs> 편안하게 먹힐 수 있긴 하지.
앙, 먹혔다리. 아, 근데 이제 여러분 이거, 이것도 있다. 원래 W를 쓰면은 무조건 앞으로 비전해야 되는 그게 있었단 말이야. 그 주문의 흔적을, 주문의 흔적 맞나?
와,
정수의 흐름을 받으려면 주문의 흔적은 어디서 나왔나? <clears throat> 아무튼 그걸 받으려면은 무조건 이제 앞으로 비전을 탔어야 되는데 이제 좀 그게 없어요. 어제 소리 들어보니까 장난 아니라고요?
나도 후원 가야겠다.
아, 이거 진짜 의도한 게 아니야. 나는 진짜로, 나는 내 방송에서 나는 그런 거를, 진짜 나는 생각이 없어. 나는 그런 거에. 근데 우리 집 진짜 화장실 멀단 말이에요? 대체 그게 어떻게 여기까지 그게 그렇게 될 수가 있었지?
야,
이게 마이크 성능이 너무 좋아, 이거.
마이크 최고고요.
그치, 좋아요.
여러분들, 엔티 유에스비, 로데.
<laughs> 지금 후원 받았나? 잠깐만. 저 형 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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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나 아니구나. 아, 맞다, 나 후원 받은 거 아니지? 어.
어, 그렇지. 어. 아, 이렇게 해드린다고 이제 예시를 보여드린 거고요.
아, 뭐라.
후원 연락주세요.
아, 예, 저희 스폰서분들 보고 계시죠?
예. 바로 연락주세요.
연락주세요.
홍보 전문이니까.
밑으로 꺾었네?
저희가 또 야, 약을 또 잘 팔기 때문에 잠깐만요.
도망가고요.
살짝 느낌이 안 좋은데.
미치셨어요?
<laughs> 딜 봐봐, 진짜 미쳤나봐.
아니, 이즈리얼, 이즈리얼 패치된 게 했는데, 와, 씨, 이거.
아, 이게 진짜 미쳤나봐. 딜 봐봐, 이거 무슨 딜이야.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렝가야? 렝가 아니야? 이거 챔프 잘못 만든 거 같은데? 렝가인 거 같은데?
아, 이거 끌었으면 대박인데.
와, 진짜 끌었으면 매드무비였다. 날아가면서 막, 넌 이미 죽어있다.
날아가면서 앙 개꿀 했는데, 아, 너무 아쉽네.
넌 이미 죽어있다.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와, 이거 딜.
깔끔하게.
야, 이거 진짜 딜 썸네일각 아니었냐? 이거 진짜 딜 뭐야, 이거?
너무 센데.
와, 이거 딜이 왜 이렇게 센 거야, 이거? 원딜로도 암살자가 생겼네.
잠깐만, 잠깐만, 아, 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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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아, 깼어. 빨리, 빨리, 빨리 깼어, 빨리 깼어.
<laughs> 개마, 개마.
넌 죽여놨거든?
와, 개, 데미지가.
그렇지.
와, 데미지가 살발해, 무슨.
와, 근데 이즈리얼 사기, 사기인 것 같기도 하고. 아, 큐가 빛나. 으, 다 살렸거든?
어, 어, 죽었다.
으!
나도 집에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laughs> 아하! 와우! 딜 보소. 와, 딜 보셨어요, 마지막에? 와, 이거 딜 뭐야?
결국 이제가 더블유 터치려면 앞비전 같은 거 해야 되지 않나요? 아니에요. 평타만 쳐도 터져요.
Q나 평타도 터져요. 와, 근데 진짜 데미지 미쳤다. 이거 왜 이렇게 센 거야, 이거?
굳이 앞비전 안 해도 돼서.
이, 이, 여러분, 이